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시니어 운전자 여러분들을 위한 안전운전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운전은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중요한 부분이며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더욱 신중하고 안전하게 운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금부터 약 이십 분간 실용적이고 중요한 안전운전 여섯 가지 방법들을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출발 전 준비사항, 마이너스 차량 점검과 운전석 조정. 두 번째, 시야 확보와 인지능력 마이너스 사각지대 확인과 날씨별 대응. 세 번째, 속도 관리와 차간거리 마이너스 삼 초 룰과 안전거리 유지. 네 번째, 교차로와 회전 마이너스 가장 위험한 구간에서의 안전수칙. 다섯 번째, 주차와 후진 마이너스 저속 상황에서의 안전기술. 여섯 번째, 신체적 변화 적응 마이너스 노화에 따른 운전 조정 방법. 일. 출발 전 준비사항. 차량 점검의 중요성. 운전을 시작하기 전 차량 상태를 확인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먼저 시야 확보를 위해 앞유리와 사이드미러, 백미러가 깨끗한지 확인하십시오. 특히 비가 온 후나 먼지가 많은 날에는 더욱 주의 깊게 점검해야 합니다. 타이어 상태도 반드시 확인하십시오. 타이어의 마모 정도와 공기압이 적절한지 살펴보세요. 마모가 심하거나 공기압이 부족하면 제동거리가 길어지고 핸들링이 불안정해집니다. 운전석 조정. 좌석 높이와 각도를 조정하여 페달을 편안하게 밟을 수 있도록 하십시오. 핸들을 잡았을 때 팔꿈치가 약간 구부러지는 정도가 적당합니다. 사이드미러와 백미러도 앉은 자세에서 시야가 잘 확보되도록 조정하세요. 안전벨트는 반드시 착용하시고 가슴 중앙을 지나가도록 조정하십시오. 목에 걸리거나 배 위에 위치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 시야 확보와 인지 능력 향상 방법. 시야각 넓히기. 나이가 들면서 시야각이 좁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 고개를 더 자주 돌려 주변 상황을 확인하는 습관을 기르십시오. 차선 변경 시에는 사각지대를 반드시 눈으로 직접 확인하세요. 보조 거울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사각지대 확인용 보조 거울을 사이드 미러에 부착하면 시야를 더욱 넓힐 수 있습니다. 야간 운전 주의사항. 야간 운전 시 시야가 현저히 떨어지므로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전조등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하고 필요시 상향등을 적절히 사용하십시오. 다만 대항차가 있을 때는 반드시 하향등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눈부심을 줄이기 위해 야간 운전용 안경을 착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야간에는 평소보다 속도를 줄이고 차간 거리를 더욱 넓게 유지하십시오. 날씨별 대응 방법. 비 오는 날에는 시야가 흐려지고 제동거리가 길어집니다. 와이퍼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하고 평소보다 천천히 운전하십시오. 에어컨이나 히터를 이용해 유리창이 서리거나 김이 서리지 않도록 관리하세요. 안개가 낀 날에는 안개등을 켜고 차간 거리를 더욱 넓게 유지하십시오. 가시거리가 짧을 때는 무리하게 운전하지 마시고 안전한 곳에서 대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 속도 관리와 차간거리 유지. 적절한 속도 선택. 제한 속도를 지키는 것은 기본이지만 자신의 반응 속도와 시야 상태를 고려해 안전한 속도로 주행하십시오. 다른 차량들보다 지나치게 느리게 운전하는 것도 위험할 수 있으므로 교통 흐름에 맞춰 운전하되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속도를 조절하세요. 커브길이나 내리막길에서는 미리 속도를 줄이십시오. 급제동은 차량 제어를 어렵게 만들고 뒷차와의 추돌 위험을 높입니다. 삼 초 룰과 차간거리. 앞차와의 안전거리는 삼 초 룰을 활용하십시오. 앞차가 특정 지점을 지날 때부터 세기 시작해서 내 차가 같은 지점을 지날 때까지 삼 초 이상이 되도록 거리를 유지하세요. 비나 눈이 올 때는 사 오 초로 늘리는 것이 안전합니다. 고속도로에서는 속도에 비례해 차간거리를 더욱 넓게 유지해야 합니다. 시속 백 킬로미터로 주행할 때는 최소 백 킬로미터 이상의 거리를 유지하십시오. 사. 교차로와 회전 시 안전수칙. 교차로 통과 요령. 교차로는 가장 사고가 많이 발생하는 지점입니다. 신호등이 있는 교차로에서도 좌우를 반드시 확인하고 진입하십시오. 황색 신호가 켜지면 무리해서 진입하지 마시고 정지선에서 정차하세요. 우회전 시에는 보행자와 자전거 이용자를 특히 주의 깊게 살펴야 합니다. 우회전 직전에 일시 정지하여 횡단보도를 확인하는 습관을 기르십시오. 좌회전 시 주의사항. 좌회전은 가장 위험한 운전행동 중 하나입니다. 대항차의 속도와 거리를 정확히 판단하고 충분한 여유가 있을 때만 회전하십시오. 판단이 서지 않으면 다음 신호를 기다리는 것이 안전합니다. 좌회전 신호가 없는 교차로에서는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대항차가 완전히 멈추거나 충분히 멀리 있을 때만 회전을 시작하세요. 회전교차로 로터리 이용법. 회전교차로 진입 시에는 양보 표지판을 확인하고 교차로 내부 차량에게 우선권을 주어야 합니다.
진입 전에 속도를 충분히 줄이고 좌측에서 오는 차량이 없는지 확인하십시오. 회전교차로 내부에서는 급제동이나 급가속을 피하고 일정한 속도로 주행하세요. 출구가 가까워지면 미리 우측 방향 지시등을 켜서 다른 운전자들에게 의도를 알려주십시오. 오. 주차와 후진 기술. 안전한 주차 방법. 주차할 때는 주변 상황을 충분히 파악한 후 시작하십시오. 다른 차량이나 보행자가 지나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주차를 시작하세요. 평행 주차 시에는 주차하려는 공간보다 충분히 큰 공간을 선택하십시오. 처음부터 완벽하게 주차하려 하지 말고 여러 번에 걸쳐 조금씩 조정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후진 시 안전수칙. 후진할 때는 반드시 뒤를 돌아보며 직접 확인하십시오. 백미러와 사이드미러만으로는 사각지대를 모두 확인할 수 없습니다. 후진 중에는 천천히 움직이며 주변 상황을 계속 확인하세요. 후진 카메라나 후진 센서가 있다면 적극 활용하되 이것만으로 판단하지 마시고 반드시 눈으로도 확인하십시오. 특히 어린이나 애완동물은 센서에 잘 잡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육. 신체적 변화에 대한 적응 방법. 반응 시간 변화 인식. 나이가 들면서 반응 속도가 느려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이를 인정하고 더욱 여유 있게 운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평소보다 일찍 방향 지시등을 켜고 브레이크도 미리 밟는 습관을 기르십시오. 복잡한 교통 상황에서는 무리하지 마시고 천천히 대응하세요. 다른 운전자들이 재촉한다고 해서 성급하게 행동하면 오히려 위험합니다. 목과 어깨 유연성 관리. 목과 어깨의 유연성이 떨어지면 사각지대 확인이 어려워집니다. 평소에 목과 어깨 스트레칭을 꾸준히 하여 유연성을 유지하십시오. 운전 중에도 신호대기 시간을 이용해 가벼운 목 운동을 하는 것이 도움됩니다. 운전석의 쿠션을 이용해 편안한 자세를 만드는 것도 좋습니다. 허리와 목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좌석을 조정하세요. 정기적인 건강검진. 시력과 청력은 안전운전에 직결되므로 정기적으로 검진받으시기 바랍니다. 특히 백내장, 녹내장 등 눈 질환은 조기에 발견하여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복용 중인 약물이 운전에 영향을 주는지 의사와 상담하십시오. 일부 약물은 졸음이나 집중력 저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니어 운전자를 위한 안전운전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능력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맞게 운전하는 것입니다. 무리하지 마시고 항상 여유를 가지고 운전하십시오. 안전운전은 자신뿐만 아니라 가족과 다른 도로 이용자들의 생명을 지키는 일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실제 운전에서 실천하시어 평생 안전한 운전을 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운전이 부담스럽거나 자신이 없다면 대중교통이나 다른 교통수단을 이용하는 것도 현명한 선택임을 말씀드립니다. 안전이 가장 우선되어야 함을 잊지 마십시오. 안전한 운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